이 양반들은 정말 좋네.
음.
왜냐면 재산이 늘어나는 형국이에요. 이제는 이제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그래서 이쯤에는 조금은 나아진다고 그래. 사업이 됐든 뭐가 됐든. 네, 안녕하세요. 무진선황 할매당입니다.
자, 오늘은 2022년 임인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먼저 영상에, 우리 대신 할머니가 막 실리셔가지고 막, 이제 띠 운세를 봐주셨거든요.
네.
저도 뭔 소리 했는지 몰라요.
음,
근데 지금 현재는 또 대신 할머니가 아닌 우리 장군님이 실려서 계십니다.
음,
이제 요번에는 장군님이 점사를 봐주신다네요.
음. 그러면 이 장군님께서 원숭이띠 운세를 알아봐 주시는 건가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씩씩하죠?
예.
장군님은 씩씩합니다.
에너지가 장난 아니실 것 같습니다.
네. 와. 근데 뭐냐, 19살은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해갖고 봐줄 게 뭐 있어요.
너무 어리죠?
아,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지.
음,
그냥 지가 열심히 하고 부모 말만 잘 들으면 되는 기요.
음,
아직 뭔 운세에서 아직까지는 저기 뭐야, 그 부모 운세로다가 작용하는데, 정확하게 이제 31살 이제 20대 후반서부터 이제 본인 운으로다가 이제 먹고 이제 사는 운이 들어오는데, 내년에는 운이 좋기 때문에 정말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라. 올해 내년에는 붙는 수가 있다. 나는 장군신이라서 사업하는 거. 이제 43살부터는 뭐냐, 사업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기요. 사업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왜냐하면 이 양반들은 지머리에 지가 깨지는 수도 있다. 머리는 정말 잘 돌아가요.
음,
그렇지만 현명한 머리를 굴려야지. 자칫 잘못했다가는 눈에, 상대방 눈에 다 보이는 머리를 굴렸다가는 화가 들어올 수 있다. 45이나 돼야지 내가 어느 정도의 닦아놓은 거를 그때 수확을 할 수 있겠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55세 이 양반들은 정말 좋네.
음,
왜냐면 재산이 늘어나는 형국이에요. 이제는 이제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그래서 이쯤에는 조금은 나아진다고 그래. 사업이 됐든 뭐가 됐든. 그래서 이제 지금 마음은 좀 편하고 이제 금전적으로도 이제 괜찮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67세죠. 67세 이제 하반기 원숭이띠, 자식의 운, 자식의 기운으로 많이 살아야 된다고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잘 되면 내가 좋은 거고, 자식이 안 되면 물론 다 그렇겠지만 내가 자식이 안 되면 내가 안 좋을 수 있다. 마음에 상처지기를 조금 입을 수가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운으로 보면은 평균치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왜냐하면 마음의 상체기가 조금 있을 수 있다 그래요. 네.
이렇게 원숭이띠 전체적인 운세와 나이대별로 운세를 알아봤어요.
네네. 네네. 네네.
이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자분들에게 선생님께서 말씀 이렇게 해주시면 좋은 운기 받을 수 있잖아요.
네네. 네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뭐냐면 우리 장군님이 말씀하시는데 어떠한 나쁜 환경에서도 내 중심만 바로 선다면 나는 나대로 내 성향대로 그냥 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든지 내 마음먹기 달렸거든요. 그래서 내 중심이 바로 서야 남들한테도 안 흔들리고 손해도 안 보고, 그래서 내 중심만 자꾸 잘 가면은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자기 복 밥그릇 다 챙기고 갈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